안녕하세요, 정. 실시간 키나일입니다. 다이어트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, 회 좋아하시나요? 댓글 로 남겨주세요. 전안 먹어봤답니다. 와, 좋겠다. 오키오키, 훔쳐와야지. 야, 아, 대박인데? 응? 내가 산타도 아니고 너한테 크리스마스 선물을 왜 줘? 무슨 소리야. 나 진짜 너한테 줄 선물 없는데? 혹시 크리스마스에 생일이었어? <laughs> 그럼 뭔데? 당연히 진짜 안 준비했지. 깜짝 카메라야 뭐야. 아니, 왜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그래? 뭐지, 얘? 아니, 아까부터 진짜 왜 그래? 내가 산타냐고. 너한테 크리스마스 선물을 내가 왜 줘야 하는 거냐고. 아니, 근데 그렇게 따지면 넌왜 나한테 크리스마스 선물 안 줘? 넌 준비하고 이러는 거야? 하는 거야. 그럼 쌤들한테 왜 말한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건 네 알아서 하고 난 진짜 너의 적반하장 태도가 이해가 안 된다 난 이해가 안 돼서 대화를 할래야 더 이상 너랑 대화를 못하겠어 미안하지만 앞으로 무시할게 잉? 뭐야? 나 차단 푼적 없는데. 아니, 지금 복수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. 차단을 했는데 안 먹혔다는 게 중요한 거지. 이빨. 레미파솔라시도. 아니, 왜 갑자기 끝말잇끼를 해? 비오뜨. 아니, 근데 끝말잇끼를왜 하냐니까? 아니, 그리고 뜨거운 감자가 뭐야? 는 감자가 짱이지. 고텔은